투자는 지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리플 차트인데요. 급등이 나간 이후에 많이 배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제가 잡은 타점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재차 타점을 줬습니다. 토요일 아침에 눌리는 구간대가 이 구간대에 왔을 때는 다시 반등이 나갈 수가 있다 했는데 정확히 타점을 줬습니다. 그 이전에 그려놓았던 구간이고요. 주식보다는 코인에서 더 잘 통하는 기법입니다. 저희 로이 대표님이 굉장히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셨죠. 채널에 로이 대표님 거 코인 관련해서 영상 올라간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관련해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 매매법으로 타점을 잡으셨다면 여기서 타점을 잡아서 다시 재차 상승이 나와주는 긴 장대 연봉의 중심 밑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볼린저 밴드가 팽창하는 구간대, 요 구간대에서 재차 잡아서 상승이 나와주는 차트였어요. 다시 리플 차트 삼십 분 봉으로 보게 된다면요. 제가 잡은 타점이 요 구간대거든요. 볼린저 밴드가 상승이 나가기 전에, 그래서 하락 조정을 받, 눌리고 거래량은 빠지지 않으면서 거래량은 빠지지 않으면서 하락 조정을 받고 눌렸을 때 다시 상승이 나와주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슈팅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대였는데요. 현재 타점에서 진입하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고점에 와 있는 상태고요. 갑자기 밑으로 찍어 내려가지고 divergence가 나게 될 경우에는 매수해 볼 수 있는 타점인데, 현재 구간대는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상당히 부담스럽게 위에 올라와 있는 구간대죠. 어, 매수를 하신다면 고점에 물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타점은 이미 지나갔다. 현재 구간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만 남아있다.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추가적인 장 흐름은 미장이 열리는 거, 어떻게 시장이 반응하느냐를 보면서 가야 됩니다. 현재 구간에서 진입할지 여부랑 이렇게 divergence가 나는지 여부를 동시에 체크해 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주식과 코인으로 동시에 대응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자산을 늘려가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 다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바라는 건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밖에 없습니다. 네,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알찬 컨텐츠 계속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용 회장의 삼 심을 눈앞에 두고 있죠. 삼 심은 칠월 십칠일에 선고가 되는데 일 심, 이 심이 무죄였기 때문에요. 삼 심이 무죄가 된다는 거는 시장에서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이 데드라인을 기점으로 뉴삼성을 시작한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등기이사로 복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 계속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종목들이 많고요. 이재용 회장이 삼성전자에 복귀한다면 가장 먼저 체크할 수 있는 사항이 구미 데이터 센터 관련입니다. 구미 데이터 센터에 팔조 원을 투자한다고 했죠. 구미 데이터 센터는요, 에스케이와 아마존이 울산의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는 거에 칠조 원을 뛰어넘는 국내 최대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설립을 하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이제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에이아이 관련해서 정책과 맞물려 들어가죠. 최근 대선 전에도 이재명과 같이 함께 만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 만남의 장소가 바로 역삼동에 있는 삼성 에스디아이 건물이에요. 그래서 등기이사에 복귀하게 되면 가장 먼저 데이터 센터를 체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련 종목을 살펴봐야 됩니다. 첫 번째 종목이죠. 관련 종목으로 뉴엔에이아이가 있습니다. 제가 신규 상장주들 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타점 너무나 좋을 때 말씀드려 계속 재료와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뉴엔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구미 데이터 센터 추진에 고객사가 부각됐습니다. 그래서 연이어서 계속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삼성에서 팔조 원, 에스케이에서 칠조 원, 데이터 센터 정부에서도 계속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일정상 가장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건 지피유 관련주입니다. 지피유 관련해서 천이백 메가와트급을 수주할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지피유를 필요로 합니다. 지피유 관련해서 볼 수 있는 종목은 엠디에스테크가 있습니다. 엠디에스테크가 있고 제이씨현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종목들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차전지 소식입니다. 엘지엔솔에 이어서 에스케이온도 미에서 엘에프피를 양산하고 에이아이로 반등을 노린다고 합니다. 기존에 있었던 배터리 시장이 아니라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를 통해서 엘에프피를 양산하겠다. 그래서 이차전지의 반등을 노리겠다는 건데요. 이 전략은 아이알에이 수혜를 노리기 위한 것입니다. 아이알에이는요, 인플레이션 감축법입니다. 현지에서 생산한 배터리에게 수혜를 주겠다. 에스케이온과 손을 잡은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엘엔에프입니다. 엘엔에프는 이미 국내에 육만 톤 규모의 부지를 확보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 현지에서 생산할 수 있도록 그런 협조 체제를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엘엔에프 종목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재료입니다. 에어컨 안 쓰던 유럽에서 사십 도가 치솟자 백 개를 들었습니다. 유월 판매량이 전년 대비 이백이십삼 퍼센트 증가를 했죠. 에어컨 냉방 관련된 종목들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냉방 관련주 신일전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경제방송을 보고도 수익을 못 내는 이유는 급등을 하고 나서 영상을 알려줍니다. 영상으로 종목이 있다, 이런 재료가 있다 알려주는데요. 그날 당일에 찔끔 올라가고 다시 밑꼬리를 주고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셨을 때 그런 타이밍에 시청을 하세요. 그래서 그때 진입하셨을 경우에 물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재료가 나왔을 때 그 종목에 뛰어 올라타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수익을 못 냅니다. 이렇게 재료가 나왔어요. 근데 이렇게 박스를 치면서 조정을 받았죠. 전체 상승봉의 중심 이하까지는 내려온 거예요. 삼분의 일 구간까지 내려왔고 세력 하단선이 밑에 있죠. 요 선을 지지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은 이 구간대가 되는 겁니다. 재료를 알려줬을 때 바로 들어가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눌림을 줬을 때 매수를 하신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손익비가 있는 타점을 잡아가실 수 있는 겁니다. 세력이 빠져나온 흔적이 하나도 없어요. 매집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대에서 눌림을 줬을 때 매수를 하신다면 훌륭한 타점을 잡아가실 수 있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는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시고 이평선을 돌리는 구간에서 박스를 치면서 매집을 하셨을 때 그 이후에 급등이 뽑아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으로 꽂아 내릴 때는 한 번 더 이평선을 돌리는 구간을 계속 체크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세력선 바로 위에서, 최대한 아래점에서, 최대한 저점에서 바닥을 잡으셔야 됩니다. 이 바닥 구간이 여러분들의 훌륭한 매수 타이밍이 될 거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차트 모양을 계속 익숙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이 종목은 지금 파란 구간대를 벗어나게 되면 그 이후에 상승이 나옵니다. 오늘 장에서 재료를 설명드렸다고 해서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추가적으로 눌림이 나왔을 때 가장 바닥에서 매수를 해보신다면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상승을 줄 수 있는 타점을 잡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엘엔에프도 보겠습니다. 거래량 들어오고 나면 오늘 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오늘 장에서는 눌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밑꼬리를 주든 어쨌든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올 거예요. 초반에 리플 차트로 예시를 드려드렸어요. 네, 눌린다는 거예요. 제가 금요일 오전에 분석을 했는데 이십 선이 이미 올라왔어요. 요 구간대에 있었던 것이 넥스트 트레이드가 되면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 종목은 오늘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금요일 종가에 매수 타점을 잡았을 때가 최저액의 매수 타점이었고요. 계속 횡보를 했잖아요. 박스를 치면서. 그래서 오늘장에서 눌림을 줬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전제 조건은 거래량이 많이 안 나와야 돼요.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지 않은 짧은 눌림을 줬을 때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됩니다. 이 종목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오늘도 매수할 수 있는 타점 이녹스가 있습니다. 이녹스 이미 박스를 만들어 놨죠. 대응 전략은 똑같습니다. 오늘장에서 눌림을 줬을 때 짧게 눌리게 된다면 최대한 볼린저 밴드 안에서 타점을 잡아가신다면 이런 구간대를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Stochastic 알에스아이 좋죠. 그리고 세력선 끌고 내려왔죠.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짧은 눌림 구간대에 매수 타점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왔을 때 이 구간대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간다면 훌륭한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녹스 종목 한번 살펴보시고요. 솔브레인도 마찬가지죠. 윗꼬리를 달고 장악봉이 나왔어요. 이평선을 장악하는 장악봉이 나왔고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훌륭하죠. 최근 거래량이 나오고 나서도 이렇게 박스를 치면서 횡보를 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한번 재차 슈팅이 나왔습니다. 최근 두 번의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눌림 조정을 받게 되면 다시 한번 슈팅이 나갈 수 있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솔브레인 종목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눌림에서 매수를 하셔서 신고가까지는 찍어줄 수 있는 종목으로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 잡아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노란 부분대에 미리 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했다고 해서 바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거래량 같이 보셔야 돼요. 계속 말씀드리는 거래량을 같이 보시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거래량이 많이 안 나와야 돼요. 예. 근데 이렇게 깊게 봉을 훼손하면서 나오면요, 매수 타점이 아닌 겁니다. 거래량이 안 나오면서 짧게 눌림이 나오는 걸 체크하고 바닥이 잡히는 걸 확인하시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뉴엔에이아이 보겠습니다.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 계속 타점 잡았었죠. 타점 잡힌 부분에서 사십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럼 이 종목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계속 하단을 끌고 올라와 주고 있잖아요. 오늘장에서 눌림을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이재용 회장이 금요일에 복귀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십칠 일에 발표가 있기 때문에 그 모멘텀을 잡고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눌림을 주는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옵니다. 보통은 재료가 세지 않으면 정 네 개가 나오면 흑이 한번 나오거든요. 예, 호가창과 함께 비교하면서 힘이 얼만큼 들어온지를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갭을 메우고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패턴이 똑같았잖아요. 요 갭을 메우고 상승이 나왔죠. 요 갭을 메우고 상승이 나왔고 또 이 갭을 메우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 장에서도 이렇게 갭을 메우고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높아요. 이만큼의 상승 구간을 주더라도 밑꼬리를 주고 내려와서 오일선에 맞고 다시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면 정확한 매수 타점은 여기서 나오겠죠. 오늘 진입하시는 분들의 경우는요. 사만 원대 매수, 위에서만 매수를 해주신다면 손익비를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아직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 이제 사 일 올랐고 나는 차익 실현했어. 그래서 안 볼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십팔 퍼센트의 수익이 나간 구간들은 아직 이제 상승의 시작일 수가 있어요. 이 흐름들을 계속 끌, 끌고 가 줄 수 있다면 굉장히 흐름들이 좋죠. 이렇게 채널을 만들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아, 추가적으로도 계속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 한 번은 눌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채널 안에서 움직이는 패턴, flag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이 flag 패턴의 끝자락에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뉴엔에이아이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급등을 뽑아줄 수 있는 종목 삼륭물산이 있습니다. 어, 삼륭물산의 경우 두 번의 눌림을 줬던 것처럼 다시 볼린저 밴드 안에서, 예, 요 노란 구간 매수 타점 안에서 슈팅을 뽑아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요. 거래량도 계속 들어오고 있죠. 눌린 구간대 거래량 보세요. 안 빠져나갔어요. 다시 한번 눌림을 줬을 때는 다시 상승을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삼륭물산 한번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케이씨티 종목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는 뽑아줄 수 있는 종목으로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양 종목 체크를 해드렸는데 최근에 거래량이 수상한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다 그랬어요. 일 년 만에 수상한 거래량이 들어오고 짧게 눌림을 주는 줄 알았더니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건요, 앞구간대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던 구간대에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그 물량을 소화하고 나면 상승으로 뽑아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요. 우양 종목으로 아직도 타점을 잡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눌림을 줬을 때 분할로 매수하신다면 조만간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거래량 보세요. 빠져나간 게 없어요. 그리고 하락이나 이평선을 꺾어놓은 상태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배열로 돌려놓고 매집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시그널은 용암이 밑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시그널입니다. 부글부글 끓다가 튀어져 나가는 시그널이에요. 하락 시그널에서 매집을 했다면 용암이 끓는 구간대가 아닙니다. 횡보하는 구간대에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바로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빠르게 체크를 해드렸는데요. 바쁜 업무 일과로 체크를 자주 못 하시는 분들은요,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부 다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죠. 황태기 전문가님이 운영을 하시고 계시니까요. 텔레그램 방에서 어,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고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